딱히 도와준 건 아니야. 악감정은 없어. 핫! 시간 역행.
차! 앗! 자신 있으면 들어와봐.
히야! 핫! 피하긴 힘들 거야.
끝인 줄 알았나?
핫! 더 빠르게. 자신 있어? 핫!
앗! 하, 금방 끝내주마. 차!
피하긴 힘들 거야.
끝인 줄 알았나? 제법 재밌는걸?
으악! 이곳이라면.
흑! 하, 금방 끝내주마. 아!
기다려. 히야! 핫! 시간은 우리 편이지.
하, 금방 끝내주마. 제법 재밌는걸? 지금이야!
시간 역행.
핫! 한 번 더 간다!
응?
운명의 굴레를 깨고 하나 된 초월자의 힘으로!